예, 일단은 오늘부터가 이제 고3 수업 시작이고요. 근데 아마 이제 시험이 어제 끝난 사람들이 많아서 안 오는 사람들이 있긴 하겠지만 일단 우리는 그래도 수업을 한 거기 때문에 진도를 나갈 거예요. 일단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나가요. <clears throat> 일단 12월은 아마 다음 시간 토요일에 또 설명하겠지만 한 번 더 들으세요. 12월 달은 그러니까 1월 초까지 니네 방학하는 1월 초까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목요일날 토요일날 수업을 하는데 목토 수업에서 일단 수원을 먼저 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수원을 하는 목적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는 거고, 하나는 또 뭐냐면 미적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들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미적을 방학 때 들은 사람들은 알겠지만 수열을 할 줄 알아야 수열의 극한을 해요. 솔직히 수열의 극한이 어려운 이유는 극한이 어려운 게 아니라 수열이 어려워요. 일반항을 찾는다던가 우리가 이제 수원에서 했었던 수열에서의 뭐 규칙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못 찾아서 그걸 접목을 못 시키면 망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아마 선생님 생각에 토요일 날부터는 수열을 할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일단 겹치지 않게 오늘은 일단은 지수 로그를 할 거예요. 로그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지수 로그에 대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기본 설명 플러스 수능 유형 설명 약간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아는 걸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수능 문제에 적용이 되면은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 약간 이런 패턴. 그러니까 좀 쉬운 것들은 아마 선생님이 막 엄청나게 막 설명하진 않을 거고요. 그 중에 제일 필요한 것들, 이제 수능 유형 이런 것들 위주로 시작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지수 로그를 할 겁니다. 교재는 계속 선생님이 줄 거예요. 아마 뭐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도 다시 얘기하겠지만 사셔도 돼요. 일단은 교재는 이래요. 자, 다시요. 10일부터 1월 초까지, 그러니까 방학 전까지는 그냥 일단은 수원을 나갈 겁니다. 한동안만요. 수원을 나갈 거고, 그 다음에 1월 6일부터죠. 6일부터. 이때부터가 이제 연강이 시작되는 시기예요. 연강이. 그러니까 추가 수업이 되고, 여기는 뭐 다 이거니까 미적 수업이 시작되고요. 내가 선생님이 아마 다음 주 정도나 이번 주 주말에 시간표를 하나 나눠줄 겁니다. 다 만들어놨어요. 미적은 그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화요일이랑 수요일날 됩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표를 짜보니까 니네가 좀 죽겠더라고. 그래서 일단 선생님 지금 계획은 화요일날은 12시부터 시작이고요. 수요일날은 10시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화요일이 더 길어요. 화요일이 12시부터 6시까지. 6시간이에요. 근데 이제 다 수업을 하느냐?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여기서부터 4시까지가 미적이고요.
그 다음에 요 2시간, 뒤에 2시간은 모의고사예요. 그래서 한동안은 모의고사를 풀진 않고요. 요 미적에 대한 숙제를 시킬 겁니다. 근데 이건 수업이에요. 빠져나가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제 시간이 안 되면 안 돼도 이건 무조건 들으셔야 됩니다. 내가 그 수업 시간에 내가 뭘 풀 줄 알고 선생님이 중간에 질문을 받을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요 2시간에 미적 숙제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원하는 건 뭐냐면 내가 니네한테 나중에 개인 시간표를 짤 거야. 또 한 이번 주나 다음 주에. 내가 원하는 건 학원에 일찍 와서 공부를 하고 수업도 듣고 그냥 쭉 공부하다 가세요. 어떻게든 내가 강의실 만들어줄 테니까. 그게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근데 선생님이 정해진 시간은 무조건 지켜주셔야 돼요. 이거가 만약에 안 된다? 그럼 나한테 얘기해 주세요. 일단 지금 이 상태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요일 날은 4시간. 이게 2시까지. 2시까지. 4시간 정도 수업. 그러니까 미적은 이틀간 4시간, 4시간 이렇게 연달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밑에 숙제를 하라고 하는 거는 내가 생각해봐. 이날하고 이 다음날 하는데 니네가 이거 숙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집에 가면 못 한다니까요. 어차피 우리가 화요일이랑 수요일 날에는 정규가 없어요. 뭐 다른 과목이 있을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시간이 좀 있으니까 숙제를 해와서 다음에 화요일날 오면 되는 거죠. 이게 선생님이 알기로는 한 6주 정도 결정돼요. 6주. 이게 12번 수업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목토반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목요일 날 수업이 있고 정규가 토요일 날 수업 있죠. 토요일 날 10시잖아요. 그렇죠? 목요일도 <laughs> 미안하지만 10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연달아 이렇게 쭉 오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것도 이제 2시까지 수업하고 당연히 이 뒤로 남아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표를 선생님이랑 짜셔도 됩니다. 어차피 뭐 빈 강의실 같은 경우나 이런 거는 내가 찾을 수 있으니까 어디서는 뭐 강의실 하나 못 찾을까요? 뭐 저쪽에 707호도 있고 하니까 아니면 뭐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 줄 테니까 아시겠죠? 그렇게 이 시간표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교재는 <clears throat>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설명할 거예요. 조금 바뀔 수도 있어요, 이 상황들이. 근데 보통은 이 상태로 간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 아마 오전으로 선생님이 잡았기 때문에 다른 학원이랑 막 부딪히거나 이러지는 별로 아마 않을 겁니다. 일찍 일어나, 그냥. 근데 하루 봐줬잖아. 내가 원래 여기서 10시를 하려고 그랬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니네가 죽겠더라고. 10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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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시. 이렇게. 그래서 내가 요 앞에 10시를 잡아, 이건 자기가 이제 편한 대로 오셔도 돼요. 나는 계속 10시에 오겠다. 일찍 와서 2시간 공부하고 들어오도 상관없습니다. 뭐라 안 할 테니까, 그거는. 편하신 대로. 교재는 일단 학원 교재가 무조건 들어가요. 학원 교재가 무조건 들어가고, 예, 블랙이라고 해서 이제 수능 교재가 들어가는데, 선생님이 계속 우리는 학원 교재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계속 썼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사람들은 조금 쉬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내가 수는 많이 까먹었어. 수투를 내가 공부를 했어도 모의고사 문제에서 조금 어려워. 이런 사람들한테는 조금 하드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요. 일단 학원 교재는 서브로 가고요. 얘가 서브가 될 거고, 일단 선생님의 진교재는 아마 오늘 주는 뭐 자이나 아니면 선생님이 지금 막 풀 수능 기출을 샀거든요. 올해 거, 작년 걸. 그래서 지금 그걸 지금 스캔을 뜨고 있어요. 스캔을 떠서 그걸 푸는데, 자, 문제는 이거예요. 수능 교재 기출문제를 풀면 내가 아까 방금 얘기했지만 수원이 안 되는 사람들이 이게 다 막혀요. 탁탁탁탁 다 막혀요. 다 멈춰요. 그러니까 딱 계산밖에 못하고 나머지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시험 볼 때도 내가 열심히 안 했던 사람들은 다 막힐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교재가 3개예요. 얘, 그 다음에 수능 교재, 그 다음에 유형집. 이렇게 3개가 나가요. 그럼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나 잘 못해. 그럼 내가 이렇게 풀든 이렇게 풀면 돼요. 이해했죠? 아, 나 유형집을 먼저 풀고 그 다음 걸 따라갈 거야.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방학 동안에. 그러면 3학년 3월 달에 가서 선생님 같이 유형집을 같이 또 풀 수 있어요. 이해되죠? 근데 난 좀 해. 난 좀 해. 이렇게 푸셔도 돼요. 아니면 과목별로 다르잖아. 나 지수는 잘해. 그럼 지수는 이렇게 풀어. 근데 막 삼각함수 안 돼. 그럼 삼각함수 이렇게 풀어. 이런 식으로 풀어도 상관없다는 얘기. 세 개 다 풀면 더 좋고. 선생님이 이해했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유형집을 풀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뭐냐면 계산이에요. 계산력이 딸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예 그냥 반복으로 계속 시키는 거죠. 근데 그건 얘랑 얘를 풀면서도 얼마든지 따라갈 수 있긴 해요. 왜 계산이 들어오면 많이 나올 테니까. 이해하셨죠, 선생님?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요게 1월 달이랑 2월 달에 이루어지는데 진짜 빠르면 1, 2월 아래 수원 수투가 다 끝나요. 무조건 나는 끝낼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가능은 해요. 어차피 하루에 한 챕터씩 나갈 거니까. 근데 문제는 그거야. 나만 혼자 나가고 있으면 안 되잖아. 선생님은 또 혼자, 나 혼자 달려 또? 나만 계속 달려? 니네는 저기서 이제 천천히 그건 안 돼요. 어떻게 해서든 조율을 해서 1, 2월 안에 수원 수투를 한 번 이상은 무조건 끝내야 돼요. 유형 수능 기출까지. 근데 어차피 수능 기출을 또 다시 시작하면 또 보거든요. 문제집 봤던 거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3월에 모의고사 보고 난 다음에 다시 선생님이 얘기할 건데 그때 가서 이제 시중교재 중에 선생님이 괜찮은 거 있잖아요. 뭐 이제 그때부터 얇아져요, 교재가. 뭐 뉴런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내가 다 구해서 아니면 선생님이 자체 교재도 만들 거예요, 심지어. 그런 것들로 위주로 해가지고 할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때는 이 시간이 얘들아 방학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2시간 있죠, 2시간. 요게 미안하지만 정규 때도 나중에 방학 끝나도 무조건 들어갈 거예요. 모의고사 수업 시간은 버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수업 시간에 모의고사를 푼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있죠. 그러니까 그냥 4시간, 4시간인데 2시간 서브로 무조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토요일에 남아서 풀든 다른 날 오든 무조건 모의고사 풀고 가셔야 됩니다. 가져가서 푸는 거 안 돼요. 내가 2학기 돼서는 내가 그건 가져가는 건 허락해 줄게. 근데 1학기 때는 안 돼요. 왜냐면 가져가서 풀면 시간 안 지켜, 푸는 둥 마는 둥 해, 와서 그냥 해설만 들어. 이건 절대 불가능해요. 내가 보기엔. 도움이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와서 푸는 걸로 할 겁니다. 무조건 2시간 잡혀 있을 거예요. 나중에 수업 시간에. 아마 토요일날 밑으로 잡혀 있을 건데 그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얘기해 줄 건데 방학 동안에 계속 이 2시간이 잡혀 있다라는 거. 얘들아 이거 정규 수업 시간으로 들어가 있어. 돈 다 받는 거라고.
들어야 된다고. 내가 필 받으면 이거 이어서 그냥 여기다 뭐 또 딴 거 수업을 해버릴 거야, 막. 뭐 모의고사 기출 뭐 하나 푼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버릴 거야. 그러니까 들으세요. 빠지지 마세요. 알겠죠? 뭐 정말 안 되는 경우야. 그럼 나한테 얘기를 해. 그럼 다른 날 또 넣어줄게. 이렇게. 뭐 여기다 넣든 여기다 넣든 여기다 넣든 뭐. 방법은 다 있어요. 근데 저렇게 들어가면 내가 재작년에 해봤는데 그 사람들이 손해야. 다 같이 있고 다 같이 해야 되는데 시간에서 빠지잖아. 그럼 계속 그걸 안 해오더라고. 못 하더라고. 선생님 보기에는 내가 얘기했어. 분명히 손해라고. 웬만하면 차라리 시간을 지켜서 이 시간에 하세요. 내가 이거 일부러 강의실도 이렇게 만들어 세팅을 해놓은 거야. 잡아서. 큰 강의실 내가 빌렸다고 가서 말씀드려가지고. 쇼크로 봤단 말이야, 내가. 안 그러면 이게 답이 안 나오더라고. 아, 그리고 이 미적은 저기 선생님 월급반이 또 있잖아요. 걔네랑 같이 들어요. 한 20명 정도 될 거예요. 집중도가 되게 중요할 겁니다. 엄청 선생님 약간 달릴 건데 딥하게 하드하게 달릴 거예요. 우리가 저번에 만약에 여름방학 때 했을 때는 좀 내가 얘기했잖아. 아, 이 정도만 알아도 돼? 이 정도만 알아도 돼? 라고 했다면 이번에는 다 할 거예요. 그냥. 중간에 그러니까 만약에 시간을 잡아먹는 애들은 조금 스킵해서 내신으로 들어갈 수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할 때는 다 할 거예요. 그래서 저거 마플 교과서로 해요. 진짜 오래 걸릴 거거든요. 난 1, 2월 달 내내 미적을 저걸로 그냥 다 때릴 거예요. 12번을 다. 근데 12번에 못 끝낼 수도 있어요. 그럼 난 정규 다시 갖고 올 거거든요. 수원 수투가 시간이 더 남을 테니까. 전혀 상관없어. 난 그리고 다 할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이해되셨죠? 무슨 얘기인지. 뭐 저것도 교재는 안 하셔도 됩니다. 선생님이 다 있으니까 내가 프린트해서 줄 거고, 나중에 이제 선생님이 만약에 뭐 유형집이라던가 이런 거 할 때는 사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의 일단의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3월 모의고사, 3월 모의고사. 솔직히 3월 모의고사가 엄청 되게 중요하다? 아니요, 선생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가 어차피 뭐 되게 막 지금 엄청 되게 잘해서 준비가 다 끝난 사람들이면 3월 모의고사 중요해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2학기, 2학년 게 전부 다 끝났고 그걸 총정리를 한번 할 거고 그 총정리가 됐다고 해서 그 점수가 3월 모의고사에 짠 하고 나오진 않아요. 선생님의 목표는 6월이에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6월입니다. 그리고 난 수시예요. 선생님. 자, 내가 예전에 한번 얘기한 적 있지만 수시랑 정시는 지금 결정하지 마세요. 수시랑 정시는 3학년 1학기 중간고사 끝나고 결정하셔도 됩니다. 5, 6월에 해도 돼요. 진짜로요. 괜찮아요. 그때 가서 선생님 저 정시예요. 왜 그때까지 내가 정시 준비시켜주잖아요. 수시는요? 미적하잖아요. 문제가 되는 건 전혀 없단 말이에요. 선생님 얘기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그렇게 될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그때 가서 선생님 저는 내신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목표가 두 개더라고요. 3월 아니고 3월은 약간 조금 이렇게 한번 타보는 케이스. 그 다음에 6월에는 올라가는 케이스. 9월엔 정점 찍기. 약간 이게 나의 목표예요. 그리고 만약에 난 수시다 라고 하면 선생님 목표는 미적 첫 시험 잘 보는 거예요. 왜? 미적 수투랑 미적이 똑같아요. 미적 1학기 기말고사 되게 더러워요.
죽음이에요. 헬이에요. 수투랑 똑같아요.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잘 볼 수 있는 기회는 중간밖에 없어요. 중간 시험이 생각보다 적어요. 할만해요. 수열의 극한 급수, 그 다음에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 삼각함수까지 여러 가지 미분법 전까지란 말이에요. 그럼 미친 듯이 계산만 잘해도 점수가 나와요. 똑같아요, 수투랑. 계산만 잘하고 연습만 잘하면 미적 시험 딱 보고 나서 처음 한 마디 똑같아요, 수투랑. 선생님, 시간 많았으면 저 이거 다 풀었어요. 이거 똑같아요. 근데 기말은 아니에요. 진짜 더러워요. 장난이 헬이에요. 모의고사 문제 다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시험법이 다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미적이. 풀다 죽어요. 점수가 등컷이 엄청 맞아요. 그럼 수시에서 내가 좀 때릴 수 있는 데는 어디다? 1학기 중간고사. 그래서 목표가 두 개예요. 3월 아니고 3, 6월 정시는 수시는 중간고사. 두 가지. 요거 점수 잘 나오게 하는 선생님 목표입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 만약에 3월 돼서 학기로 들어갔을 때는 약간의 미적의 치중이 더 셀 거예요. 아마도. 뭐 물론 자기가 난 정시인데? 라고 하는 사람도 미적을 그때 공부해서 아예 정시로 넘어가면 되죠. 미적 정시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네. 너 아마 토요일날 한번 선생님 다시 한번 설명할 건데 토요일날 패턴도 약간 이렇게 갈 거니까 토요일날 애들 있을 때도 한번 더 설명을 할게요. 중요한 건 연말이어서 흔들리지 말고 뭐 놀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항상 얘기하잖아요. 놀지 말라는 거 아니고 할 거 하세요. 하는데 이제 패턴을 정리하시고 시간을 정리하셔야 돼요. 시간을 허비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공부를 시간을 많이 써서 하는 것보다요. 시간을 잘 쪼개서 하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 안 지쳐. 내가 갑자기
고등학교 2학년 때 이렇게 공부하다가 고3 됐으니까 이걸 막 몇 배로 늘려서 공부하잖아요. 되게 지쳐요. 겨울방학 우리 학원만이래? 다른 학원은 막 되게 많이 할 거 아니야. 그럼 진짜 정신없어요. 막 여기저기 때려맞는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이해했죠? 그럼 내가 그걸 잘 조율을 할 줄 알아요. 시간적 조율. 그걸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내가 2학년 때도 그 얘기를 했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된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체력도 좀 길러졌을 거고 그거에 맞춰서 또 체력을 기르면서 그 시간적인 조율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럼 3학년 때 가서 좀 편해요. 3학년 한 6월 정도 되잖아요. 모의고사 딱 보고 나면 그때부터 내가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고 그러면 공부를 엄청 많이 하지 않고 그냥 요만큼만 해도 그게 꾸준하게 유지가 돼요. 그때까지 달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정말 뭐 선생님이랑 같이 모의고사 풀고 안 되는 거 찾아서 확인하고 오답하고 이렇게만 해도 돼요. 그때까지가 이제 피크예요. 계속 올라가야 되는 등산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속 올라가지만 않을게요. 쉬었다가 올라가기도 하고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좀 선생님의 장난, 나는 죽었어요. 월급만도 아침이야. 나는 계속 아침 출근이야. <laughs> 나 2학년 때 저기 저녁 수업도 있다고. 나는 거의 이제 겨울방학은 난 죽었어, 이제. 선생님의 그 팽한 모습을 보게 될 거야. <laughs> 네, 이거는 나중에 한 번 더 정리해서 알려줄게요. <clears throat> 한번 죽어보자고요. 그렇다고 막 엄청 죽지는 않을 거야. 걱정하지 마.